안녕하세요. 퇴근길 프로혼밥러예요. 퇴근길에 옹심이가 먹고 싶어서 혼밥하러 왔습니다. 여기는 집 근처에 제가 자주 들리는 곳인데요. 가격은 구천 원. 원래 음식은 혼자 먹으면 맛이 없는데 여기는 특별히 맛있어요. 한입 하실라우? 메뉴를 소개를 안 했네요. 이렇게. 사실 배달이 돼서 집에서 먹어도 되는데 치우기가 귀찮아서 먹고 들어가려고요. 칼국수 주문하면 바로 메밀면을 뽑아줘요. 들깨 칼국수도 맛있더라고요. 보리밥 다 먹었습니다. 기다리고 기다리던 옹심이 나왔어요. 혼자 먹기에는 양이 겁나게 많죠. 짜잔! 이 면 좀 보게 맛있겠죠. 그대로 먹으면 입천장이 다 될 것 같으니 버섯부터 먹어봅니다. 음. 다음은 이 쫀득한 옹심이. 음. 솔직히 강원도까지 안 가고 이렇게 맛있는 옹심이를 먹을 수 있는 거는 정말 큰 축복입니다. 이렇게 먹으면 별미지요. 여기에 참기름 그리고 고추장 비빔으로 먹을 거예요. 배가 너무 불러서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끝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구독해주면 기분이 좋거든요.